이번에는 저희가 시합을 십 일 남기고
비쿠스랩에서 훈련을 하게 됐습니다.
그다음에 지금 심폐 능력이라든지 근지구력이라든지 이런 걸 평가를 할 거예요. 그래야지 일단은 평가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칼로스 가르칠 거잖아요.
네. 네.
그렇죠. 음. 긴장하지 마요. 어제도 긴장했잖아요.
<laughs> 근데 아, 지금 긴장 안 돼 있어요.
왜 자꾸 긴장하고 그래요?
My heart rate's good. <laughs>
<laughs> 근육 내 산소 포화도예요. 근육 내에 내가 산소를 지금 얼마나 쓰고 있는지를 이제 수치화 시켜가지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혈액의 흐름이 있는데 혈액 속에 있는 우리가 적혈구가 있죠. 적혈구가 그 산소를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잖아요. 적혈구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겠어요? 운동 능력은, 운동 지속 능력은 더 오래 가겠죠. 근데 여기서 산소가 만약에 그 근육 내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해줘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산소 섭취 능력이 최대 산소 섭취량이 백밖에 안 되는데 얘가 백이십을 요구해. 그러면 이십이 모자라 하면 얘가 커져 버리는 거야.
음.
그 능력만큼 내가 운동을 수행을 해야 되는 거고. 그럼 cardio 트레이닝들은 다 똑같아요. 크로스핏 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고. 달리기도 마찬가지. 근데 어제 달리기 보니까 되게 잘 하더라.
어,
지구력 말고 정신력이 되게 좋은. <laughs> 멘탈이, 멘탈이 그냥 장난 아닌 것 같은데. 중간 강도에서 진짜 피를 뽑을 거예요. 피를 뽑아가지고 뽑아서 어, 혈액을 분석을 할 건데 최대 산소 섭취량을 예, 확인을 하는 거죠.
어, 사이클 파트에서 브이투 max를 측정한 건가요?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훈련을 어떻게 해 나갈지에 대한 거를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. 브이오투 max 테스트라는 거는 브이오투 max냐, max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.
Max가 뭐예요?
Max.
Max.
최대한 예, 열심히.
어, 최대한.
오케이.
어, 최대한 열심히.
이 브이오투 max는 우리 내가 운동을 하는 도중에 내 몸이 최대한 많은 산소를 흡수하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.
칼로스. 고 힘주고! 그렇지! 사, 삼, 이, 일, 오케이. 이, 일, 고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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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! 올려! 천와트도 못 올라간다! 오케이. 그 능력을, 어, 제 주관적인 이 느낌보다는 이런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칼로스를 분석을 한 다음에 지금 되게 여러 개를 붙여놨잖아요. 지금 허벅지에도 이 에스엠오투라는 산소 포화도라는 거를 붙여놨고, 그거를 이제 보면서 이제 역치 지점을 같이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어, 지금 계속 저항은 들어오죠. 같이 이백사십 와트에 맞춰가지고 아직까지 괜찮아요. 아직까지 뭐
그냥 답답한 느낌? 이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좀 가다 있는 느낌이 있으니까.
일부터, 일부터 십까지 있어요. 몇이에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면은 몇 터치해보세요. 지금, 지금 현재. 지금 요 정도 칠, 팔, 팔 정도 돼요, 지금. 오케이. 어우, 아주, 아주 이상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, 지금도. 이것도 아주 잘 나올 것 같아요. 오케이, 삼백사십 와트. 타겟 구십 알피엠. 다시. 힘들 때마다 계속 포지션 바꾸는 건 괜찮아요. 끝까지 갈 수 있는 거를 계속 원하니까. 그렇지. 근데 코스가 어떻냐에 따라서 조금 틀릴 텐데, 그래도 이번 그 익산한 대회를 지금 앞두고 있잖아요. 거기에 이제 uphill이 조금 있는데, 그럴 때 이제 불리한 거죠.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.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불리한 거지. 자, 좋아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. 계속 돌려야 돼. 조금 더 cadence 더 올라가야 돼. 자, keep going. Go, go. 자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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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삼백육십. 삼백육십 와트. 좋아, 좋아. 계속 앉아, 앉아, 앉아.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 계속 가, 계속 가. 뭘 포기하고 그래요. 오케이. 십삼. 십삼 볼이면 거의 지금 완전 갔어요. 지금 최선을 다했어요. 지금 여기도 에스엠오투도 보면은 아예 영 퍼센트대까지, 일 퍼센트대까지 들어왔거든요.
네.
양쪽 다. 네, 거의 조금 더 할 수는 있긴 한데 지금, 지금 칼로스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. 이게 심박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올랐죠.
네.
아까 전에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달리기 할 때는 어제 심박수가 뭐 백구십 얼마까지 올라갔어요.
네.
근데 그만큼 사용되는 근육의 양이 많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, 한 이백 와트, 와트로 한 이백 와트 정도에서부터 브이티 원이 나타났고, 심박수 백삼십사, 백삼십사, 백삼십삼 요 정도에서부터, 요 정도에서부터 이 역치 원이 나타났어요.
왜냐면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, 그, 그 정도의 심박존에서 운동을 해야지 지구력이 들어. 지구력을 조금 올라갈 수 있는 거고, 백육십이 넘어가는 순간 그때부터는 터져.
음.
어, 그 백육십이 넘지 않게끔, 심박수가 백육십이 넘지 않게끔
이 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생각했던 페이스보다 훨씬 느리다. 느린 페이스를 길게 지속적이게 유지하는 게 어, 중요하다는 거를 다시 깨닫게 됐어요. 그 I didn't know 수영을 하면서 이렇게 되게 디테일한 점이 그렇게 많은지 잘 몰랐어요. 그리고 몸이 이 rolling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항상 평지로 그냥 수영하는 느낌. 그리고 손이 이 중앙선에서 넘어가면 안 되는데 저는 넘어가고.
가슴을 살짝 물속으로 누른다는 느낌. 자, 허벅지를 조금 더 휘둘러서. 오케이, 좋아요. 빵, 빵, 빵. 내려찰 때 힘이 좀 들어가고 차고 나면 힘 빠져요. 음. 이쪽 어깨가 이쪽으로 빠져. 자꾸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. 알겠죠?
Yeah.
계속 요
일단 자세 교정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앞으로 쭉쭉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스킬을 좀 배웠었던 것 같아요. 어깨가 이쪽은 잘 열리는데 앞으로 나갈 때는 반밖에 안 열렸어요. 잘 가다가 반 가고, 잘 가다가 반 가고, 일 잘 가면 영 점 오 가고. 그래서 이제 일 잘 가고 일 잘 가고 뭐가 문제인지 알았으니까 그거 중점으로 수영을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심박수는 높아지니까 심박수 높아져서 숨은 찬 거고 그, 그 심박수를 계속 유지를 해줘요.
그 크로스핏 대회보다는 조금은 긴 거리잖아요. 그래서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완주에 일단은 목표를 좀 잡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이게 선수 이제 선수의 욕심이 조금 있으니까 그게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계속 다운을 조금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그래도 제가 이 욕심이 있으니까 그 여유가 있으면 우선 한번 push the pace, 어, 시간을 이제 빨리 들어올 수 있게.
아무래도 처음 하는 거고 세 시간 이상 운동하는 시합을 나가는 거는 조금 몸에 막 긴장도 가고 무리도 갈 것 같아서 먹는 거 조금 더 많이 먹고 한 삼, 사 일 남겨놓고서는 좀 스트레칭을 위주로 많이 할 것 같아요.